이천십 년 에이포입니다. 디씨쓰리 장착 방법입니다.
근데 거기에 대해서 뭐 말이 없었잖아. 그럼 그냥 거기까지.
왼쪽 패널 위쪽에 퓨즈박스 쪽 하단에 예, 적색선입니다.
다시 뭐 잡아가지고 시간도 잡아가지고.
B 플러스입니다.
이거 보내주고. 예, 개통하라고.
굵은 검정색입니다. 예, ignition one입니다.
거기 보면은 그 슬롯 두 개로 걸쳐놓고 휴대폰으로 다 신호 오고 하니까.
패널 상단 쪽에 이렇게 꼬여져 있는 선이 있습니다. 오렌지, 오렌지 백입니다. 캔선입니다. 브레이크 스위치입니다.
케이티 그 에스케이 대리점 가면 알아볼 수 있는 거야. 내가 케이티라고 그랬잖아. 아이폰.
예, 저게 흑색입니다.
통신선은
브레이크 감지선 플러스 출력선, 플러스 출력이, 플러스 출력입니다. 키 슬롯입니다. 슬롯 뒤편에
예, 부장님. 도 마찬가지인데 뭐. 예, 순정도 그 열쇠로, 열쇠로 그냥 여는 수밖에 없어, 열쇠.
흑의황,
그렇죠. 병 열 거면 열쇠로 열어야지. 그냥 핏구멍 저기 따가지고. 그 스마트 키는 갖고 있을 거 아니에요, 집에. 아, 그러면 도어키를 불러야지.
회황 두 선입니다.
그게 차가 순정 버튼 차 아니에요?
회황, 흑황입니다.
네? 키 시동이면은 손님이 키를 들고 있을 거고, 순정 버튼 키면은 순정 버튼 키를 안에 하나 놔뒀을 거라고. 그럼 놔둔 거는 못 꺼내더라도 집에 있는 거라도 찾아서 열쇠 구멍에 넣고 돌려서 열어야지. 그렇죠. 예.
키 뒤편 커넥터에 청황, 청백선입니다. 버튼선입니다.
예, 아, 안녕하세요, 사장님.
키 슬롯 탈거 방법입니다.
예, 덕분에요. <laughs> 예, 사장님 내년에, 예, 내년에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.
카바를 여시고 여기는 팔 밀리미터를 하나 제거하시면 됩니다.
고맙습니다. 예. 네.
예, immobilizer를 장착을 하셔도 되고
네. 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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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 네.
키를 여기에 걸쳐 놓고 사용하셔도 됩니다.
네, 네, 네. 그 빵빵거리는 소리요? 아, 그 경보기 뭘 달았는지 먼저 알아야 될 것 같아요, 사장님. 그 그랜저 에이치지예요? 아이지 그랜저? 그랜저 아이지?
기어봉 안쪽 카바를 탈거하시고 그 다음에 겉 카바는 헤라로 제끼시면
아, 그러면 아이지 그랜저겠네요. 예, 예, 예. 예.
네, 여기 버튼선이 있습니다.
아, 계절 한번 가르쳐 주시면 되죠. 네.